안녕하세요. 자, 드디어 사 강이 됐습니다. 그래서 여러분하고 이제 일 주차 사 강이 됐어요. 그래서 일 주차 강의 사 강 시작하겠습니다. 우리가 이제 부정사를 계속 얘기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clears throat> 십삼 쪽에 문제 오 번부터 하겠습니다. 십삼 쪽에 문제 오 번부터 하겠어요. 자, 오 번에 보니까 다음 밑줄 친 부분 중 옳은 것은 이라고 이렇게 있어요. 그래서 it is becoming more important for us, it 다음에 for us to부정사, 이 for to 구문이 되겠죠. it은 가짜 주어가 되고 for 플러스 목적어는 의미상의 주어가 되고 to 이하는 진짜 주어다. 그래서 이게 이제 가주어와 진주어에 대한 얘기입니다. 근데 이제 이게 바로 음, 가주어와 가짜 주어, 가주어와 진주어에 대한 얘기다, 이런 얘기죠. 음, 그래서 바로 이렇게 살펴보면 음, 바로 우리가 컴퓨터를 사용하는 법을 아는 거. 그래서 뭐 know 안다라는 것은 타동사예요. 타동사인데 타동사의 how 의문사 플러스 예, to부정사가 to use to부정사가 돼요. 그럼 타동사 얘가 전체적으로 뭐가 되냐면 목적어가 되죠. 얘가 타동사의 목적어가 된다. 이 타동사의 목적어가 되는 거예요. 빨간 부분이. 그러니까 주어나 목적어나 보어나 동격 자리 나오면 부정사가 주어 자리, 목적어 자리, 여기 목적어 자리 나왔죠? 보어 자리, 동격 자리 나오면 명사적 용법, 부정사의 명사적 용법이다. 그 얘기예요. 그래서 정답은 사 번이 되겠고요. 칠 번으로 가서 보면 칠 번은 뭐냐? 우리가 이제 살펴보면 다음 밑줄 친 곳에 옳은 것은 해서 If you don't get out, I will have you blank. 만일 내가 don't get out, 밖으로 나오지 않으면, get out, 밖으로 나오지 않으면 I will have, have 동사 다음에 you 목적어가 사람이에요. 근데 you가 일반적으로는 have 동사가 나왔을 때 목적어가 사람이면 능동이잖아요. 근데 꼭 그렇게만 봐야 되나요? 일반적으로는 have 동사 다음에 목적어가 사람이면 능동이거든요. 그래서 to 없는 to가 생략된 동사 원형, to가 된 동사 원형을 쓰는 게 맞거든요. 근데 이제 이거는, 근데 you가 누구야? 나도 있고 너도 있는데 이, 이게 이제 일반적으로는 그런데 여기서는 you가 누구냐면 체포되어지는 사람이야. you란 목적어는 체포되어지니까 어떻게 돼요? arrested. You와 목적어와 목적보어 관계는 수동관계, 수동. 그래서 원칙적으로는 have 동사 다음에 목적어 다음에 to 없는 원형 부정사를 써야 되는데 이때는 you가 나오지 않으면 get out, you don't, if you don't get out, 나오지 않으면 너는 체포될 거야 하니까 you는 체포하는 사람이 아니라 체포당하는 사람이니까 목적어와 목적보의 관계는 you는 체포되어질 거야 라고 수동관계인 거야. 그래서 이때는 피피 과거분사를 써야 되는 거야. 원칙적으로는 have 동사 다음에 목적어가 사람이면 능동 에, 동사 원형이고 have 동사 다음에 목적어가 사물일 때는 피피를 쓰잖아요. 그죠? 피피를 쓰는데 이때는 조심해서 써야 된다. 근데 하나 더 쓰면 have 동사 다음에 목적어가 사물일 때는 뭐 거의 수동관계, 수동 구십 퍼센트는. 그래서 이제 피피를 쓰게 됩니다. 이게 수동관계라 이렇게 피피를 써요. 이건 이제 standard인 거예요. 구십 퍼센트는 그렇다는 얘기예요. 근데 여기서는 you가 사람임에 불구하고 체포되어진다. 그러니까 피피 과거분사를 써야 된다는 거. 꼭 사람이 있으면 꼭 능동, 사물이면 수동, 꼭 그런 건 아니에요. 내가 이렇게 맞으면 얘한테, 사물한테 맞으면 나는 맞음을 당했으니까 수동이 되는 것이죠. 그런 관계를 암기하지 말고 잘 어떻게 돼? 이해를 해야 돼. 이렇게. 여러분들 영어를 문제 풀 때 보면 실력이 없어서 못 푸는 게 아니라 어, 푸는 방법을 몰라요. 영어 학원에 참 많이 다녔어요. 참 안타까운 일이죠. 그래서 제가 <clears throat> 이론할 때는 뭐 매주알, 고주알 이렇게 문법 이론을 얘기하지만 지금은 포커스가 다르죠. 문제 푸는 방법을 얘기해요. 이 문법 이론이 안 잡혔다면 어떻게 돼? 그 일 학기 때 했던 유튜브, 올해 상반기에 했던 촬영했던 그 유튜브에 다 떠 있으니까 수험 핵심 영문법 보면서 달달달 공부를 여러 번 해줘. 한 열 번 정도 한번 해봐요. 듣고 또 듣고 또 듣고 하면 머리에 박혀. 그럼 문제가 그러고 하는데 이제 문제가 안 풀리겠다? 그럴 수 있어요. 왜? 문제 푸는 방법을 또 모르니까. 어, 이론만 안다고 되는 게 아니잖아요. 음.
그 다음에 이제 여러분 십사 조. Everybody look at your book number fourteen. Okay, go to the next page, please. Look at your book number fourteen. 십사 쪽에 보고 uh, you see upper part uh, number nine. Okay, question number nine. 다음 밑줄 친 곳에 옳은 것은 뭐냐면 에, it, it falls, it appears, it goes, it become 이렇게 됐어요. That they have failed after all their effort. 그들은 어, 모든 그들의 노력을 갖다가 한 후에도 실패, 실패했다? 그럼 실패했다는 말이 있는데 fall라는 단어고 일단 같은 의미니까 아웃이고요. 실패한 것 같다, 실패인 것 같다, 뭐뭐인 듯하다. 뭐뭐인 듯하다면 실패한 것 같아요. That 이하가 알맹이입니다. 알맹이. 그러면 뭐뭐인 듯해요. 그러면 실패한 것 같아요. 뭐뭐인 듯하다면 appears 또는 seems 뭐 이렇게 얘들은 껍데기니까 이렇게 약분해도 말이 되죠. 음, 껍데기니까 없애도 돼요. 뭐뭐인 듯하다는 껍데기야. That 이하가 중요하다는 얘기야. 뭐뭐인 것 같아, 인 듯하다. 그래서 이 번이 정답이고, 예, 뭐 실패한 거로 고 간다든가 된다든가 이미 다 이루어진 거니까 그런 말들은 쓸 필요가 없어요. 그러니까 있어도 그만 없어도 그만인 것들이 appears, seems, 뭐뭐인 듯하다. 그런 것이 정답이 될 수 있어요. 문제 풀이, 풀어보니까 어때요? 오, 이거 뭐 생각보다는 음, 그죠? 쉬운 문제는 아니겠구나. 약간, 약간 깔깔하다? <laughs> 네, 깔깔하다? 뭐 이런. 자, 십일 번 문제에 보면 다음 십일 번부터 십오 번은요. 밑줄 친 부분 중 어느 하나가 잘못된 거 고르는 거예요. I cannot help, cannot help but 다음에 동사 원형이니까 일단은 일 번에 admiring이 아니라 admire 이렇게 돼야 되겠네요. A person who, who는 주격 관계대명사 할 때는 선행사가 사람 a person이니까 예, 동사 does 맞고요. Not eventually. 에, 뭐 not도 부정부사고 뭐 even 어, continuously도 부정부사니까 부사가 부사 꾸미는 거 아무 별로 이상이 없네요. 그렇다면 cannot help but 동사원형. 우리가 이제 뭐 뭐뭐 하지 않을 수 없다라는 숙어가 생각나는데 뭐뭐 하지 않을 수 없다. 그럼 할 수밖에 없다. 결, 그래서 어쩔 수 없이 결국 했다는 그런 얘기예요. 그러면 이거는 영어로 쓰면 cannot but 다음에 동사 원형 이렇게 썼어요.
근데 cannot 같은 뜻으로 cannot but 다음엔 동사 원형인데 help 같은 거를 썼어요. Cannot help ing 동명사를 써요, 이렇게. 근데 음, cannot help ing, help는 돕다가 아니라 이때는 피하다 이런 얘기예요. 그래서 cannot avoid, help 대신에 어, help, help는 avoid 피하지 않을 수 없다, 피할 수밖에 ing거든요. Avoid를 써도 되는데 문제는 여기서 뭘 줬냐면 cannot help 다음에 help도 쓰고 but도 줬다는 얘기예요. 그런 문제 한번 뽑아왔냐고요? 뭐 그럴 수도 있어요. <laughs> 그지만 cannot help하고 but이 동시에 나오면 이것도 동사 원형이에요. But 다음에는 동사 원형이다 이렇게 알아주세요. 그래서 이렇게 보면 자, 이렇게 우리가 일반적으로 cannot, 어, cannot but 다음에 동사 원형, cannot help 다음에 에, ing. Help는 뭐 돕다가 아니라 avoid, avoid의 뜻이에요. 그래서 cannot avoid ing로 바꿔줄 수 있는데 아니 이번에는 help가 있고 또 help도 나오고 but도 나왔다는 얘기야. 나보고 어쩌란 말이냐. 그래도 but 다음에 동사 원형이다. 이렇게 cannot help도 있고 but도 있을 때 but의 기준에서 동사 원형을 쓴다 이거예요. 정답이. 그죠? 음. 그렇구나. 여러분 이렇게 쓸 수 있어서 좋죠. 칠판에 쓰니까 좀 이렇게 제가 입으로 따따따따 거리는 것보다는 쓰면 확실히 머리에 좀 잘 들어오죠. 그 다음 십삼 번 She still believe. 그 주어와 동사 사이에 still이란 부사가 들어간다. 이게 이제 어, 뭐 토익에서 참 잘 나오는 건데 주어하고 동사 사이에 뭐 한번 넣어보시오. 이런 거 넣어보시오 하면 이게 이제 부사가 동사를 꾸미니까 토익에서 시험에 이제 이런 게 아주 잘 나와요. 동사 부사 넣는 거예요. 주어 동사 사이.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맞고요. She would, would prefer, prefer to 다음에 to 부정사 다음에는 동사 원형이죠. Prefer to 다음에 동사 원형. 그러니까 여기서 prefer, 어, prefer to 다음에 동사 원형을 쓴다. 그래서 여기가 to making이 아니라 to make라고 이렇게 to make라고 써야 맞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십오 번에 문제가 굉장히 중요한데요. 어렵고도 중요한 문제예요. 자, 십오 번 문제는 굉장히 중요한 문제다. 시험에도 잘 나온다.
강조를 했어요. 강조하는 건 뭐죠? 시험하고 중요하다고 했죠. She had hoped. 여기서 이제 간단하게 이렇게 얘기하면 문제 푸는 방법만 얘기하지 이론을 줄줄이 할 필요가 없어요. 딱 보고 알아야 돼. She had hoped. 과거 완료 얘기. 완료입니다. 과거 완료, 완료 동사로 썼어요. 근데 완료 동사 다음에 to have 플러스 pp 이렇게 쓰면 너무 부담스럽잖아요. 이것도 완료고 이것도 완료야. 주절도 완료고 종속절도 완료야. 그러면 이건 to 다음에 동사원형 이렇게 써야 돼. 주절도 뭐 주절도 그죠? 완료동사, 종속절도 완료동사 이렇게 쓰면 안 된다는 얘기예요. 너무 답답하잖아. 주절이 과거 완료면 종속절은 단순 부정사 to에다 동사 원형을 써야 돼. 알았죠? 음. 예, 그렇게 여러분들이 잘 이해를 해주고, 음, 주절이 단순 과거 동사면 어떻게 돼요? 주절이 단순 과거 동사 hoped였다. 그러면 이때는 to have pp 이렇게 써야 돼. To have pp 이렇게 써야 되는 거야. 알겠죠? 여러분 감사합니다.